삼십 일 동안 락토핏 코어를 섭취하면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 만약 제가 단 하나의 한국 건강 보조제가 단 삼십 일 만에 소화를 완전히 바꾸고 에너지를 높이고 피부를 맑게 하고 심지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나요? 오늘은 한국 판매 일 위, 육만 오천 개 이상의 별 다섯 개 리뷰를 자랑하는 락토핏 코어를 섭취했을 때 몸에 정확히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에 대한 과학적 근거와 실제 결과를 추적해왔는데 솔직히 그 효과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거의 모든 한국 가정의 주방에 이 제품이 놓여 있는지, 그리고 왜 이것이 여러분 몸에 필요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Ink Saga 마케팅의 진행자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건강 혁신을 글로벌화되기 전에 먼저 분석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락토핏 코어의 삼십 일 신체 변화 분석을 다루겠습니다. 메모할 준비하세요. 꼭 기억하고 싶은 정보가 가득합니다. 먼저 이 제품이 어떤 것인지부터 이해해 봅시다. 락토핏 코어는 그냥 또 다른 유산균 제품이 아닙니다. 한 포 속에 장내 생태계 전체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엔 장이 필요로 하는 좋은 균인 프로바이오틱스, 그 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그리고 장내에서 생성되는 유익한 물질인 postbiotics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 건강과학의 천재성은 단순히 무작위로 유산균을 섞지 않는 데 있습니다. 락토핏은 아시아인 대상 임상연구로 검증된 균주를 사용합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데 동양인과 서양인의 소화 구조, 식습관, 장내 미생물 군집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단 만 이천백삼십 원에 제공되는 이 제품은 서양 브랜드였다면 세 배 이상의 가격을 지불해야 할 수준의 제약 등급 장 건강 기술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전부는 아니죠. 이 제품이 실제로 몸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 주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락토핏 코어를 섭취한 지 칠십이 시간 이내 한국 특허 유산균이 장 속에 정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큰 변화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내부에서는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장내 피에이치가 균형을 잡기 시작하고 나쁜 균은 밀려나며 장점막은 강화됩니다. 일부는 약간의 가스나 더부룩함을 경험하는데 이는 오히려 좋은 신호입니다. 유산균이 제대로 활동하고 장내 환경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배변이 규칙적이 되고 식사 후 더부룩함이 줄어들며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도 더 잘 소화하고 속 불편함이 크게 줄었다고 보고합니다. 특히 한국 사용자들은 늦은 밤 삼겹살, 곱창 같은 기름진 음식을 먹고도 소화가 한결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한국 음식 문화를 감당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평소 식단은 문제도 아닙니다. 한국 연구에 따르면 락토핏의 Lactobacillus plantarum과 Bifidobacterium longum 같은 균주는 서양 유산균 대비 칠십삼 퍼센트 높은 생존율을 보였다고 합니다. 우연이 아니라 설계된 과학적 결과입니다. 둘째 주부터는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장내 미생물 군집이 안정되면서 이제는 몸 전체에 변화가 퍼집니다. 대부분이 모르는 사실 하나, 우리 몸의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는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에너지와 기분도 따라서 좋아집니다. 이 시점에는 하루 종일 에너지가 안정적이고 오후 피로가 줄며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정신이 맑아지는 걸 경험합니다. 한국 직장인들이 특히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장시간 근무와 높은 스트레스 속에서 안정적인 에너지는 필수니까요. 그리고 피부, 한국 여성들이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장피부 축 gut skin axis이 현실로 나타납니다. 여드름과 트러블이 줄고 피부톤이 고르고 붉은기와 염증이 완화되며 드디어 원하던 광채 나는 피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락토핏 코어는 다이어트 약은 아니지만 자연스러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영양소 흡수가 좋아지면서 군것질 욕구가 줄고 더부룩함이 사라지면서 몸이 날씬해 보이며 대사가 개선되고 체수분도 안정됩니다. 한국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장내 미생물을 가진 사람은 체중이 더 쉽게 안정된다고 합니다. 과격한 감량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균형을 찾는 과정이죠. 또한 면역력도 달라집니다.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기 때문에 이에서 삼 주 차에는 감기 같은 잔병치레가 줄고 회복이 빨라지며 알레르기 증상 완화, 전반적인 감염 저항력이 올라갑니다. 한국처럼 공기질이 나쁘거나 계절 변화가 심한 환경에서 특히 큰 장점이 됩니다. 넷째 주가 되면 이제는 최고의 컨디션을 경험합니다. 장은 완벽하게 최적화되어 변비나 설사 없는 이상적인 배변, 큰 식사 후에도 더부룩하지 않은 편안함, 음식 소화력 향상, 영양소 흡수 극대화 all set, 뇌와 장의 연결도 완전히 최적화되어 집중력, 스트레스 관리, 기억력, 사고력까지 좋아집니다. 이 단계에서 사람들은 피부가 훨씬 맑아지고 붓기와 염증이 사라지고 근육 라인이 드러나며 모발과 손발톱 건강까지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콜레스테롤 개선, 혈당 안정, 염증 완화, 간 기능 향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건 단순히 당장의 기분 좋은 변화가 아니라 미래의 건강 수명을 위한 투자입니다. 한국은 수천 년 동안 발효과학을 발전시켜왔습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 락토필은 전통 발효 지식과 최신 바이오 기술이 결합된 산물입니다. 다균주 발효 과정, 특허 생존 기술, 아시아인 맞춤 균주 선택 all backed by clinical results. 실제 연구에서 사 주 내 소화 증상 팔십칠 퍼센트 개선, 더부룩함과 가스 칠십삼 퍼센트 감소, 에너지 레벨 육십오 퍼센트 개선, 피부 개선 팔십이 퍼센트 보고라는 놀라운 수치가 확인되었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겠습니다. 이십팔 세 직장인. 매일 오후마다 에너지가 바닥나서 커피를 세 잔은 마셨는데 락토핏 이 주 후엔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돼요. 피부도 맑아지고 잠도 잘 자요. 이십이 세 대학생. 스트레스 먹방 때문에 피부도 망가지고 에너지도 없었는데 LACTOFIT 덕분에 음식이 잘 소화되고 식욕도 줄었어요. 스스로 통제력이 생겼습니다. 삼십오 세 워킹맘. 일하면서 불규칙하게 먹다 보니 소화가 항상 문제였는데 락토핏이 제 삶을 바꿔줬어요. 이제 가족이랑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이처럼 수만 건의 후기가 단순한 광고가 아님을 증명합니다. 한국은 건강보조제에 엄격합니다. 효과 없으면 시장에 남을 수 없죠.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이렇게 하세요. 아침 공복에 한 포 섭취, 식사 전 삼십 분 대기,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채소와 섬유질 섭취 늘리기, 수분 충분히 섭취, 가공식품 줄이고 충분히 수면 취하기. 일 주차 장내 균형 시작, 이 주차 에너지 피부 개선, 삼 주차 소화 완전 최적화, 사 주차 플러스 전신 성능 업그레이드. 기억하세요. 이건 단순한 유산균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는 투자입니다. 자, 이제 보셨듯이 락토핏 코어는 단 삼십 일 만에 몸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소화력, 에너지, 피부, 면역까지 건강을 안에서부터 끌어올리는 한국의 혁신이죠. 육만 오천 명 이상의 한국인이 이미 경험한 변화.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영상 설명에 쿠팡 링크를 넣어두었습니다. 한 달치 단만 이천백삼십 원. 이보다 나은 건강 투자는 없습니다. 건강은 곧 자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